세 직선이 삼각형이 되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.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. 이거 뭐죠? 어떤 두 개가 평행하거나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가 그렇게 되죠. 그래서 일단 기울기부터 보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요. 얘는 기울기가 1이고요. 얘는 기울기가 k분의 3이죠. 그러니까 셋 다 평행할 수는 없고요. 두 개가 평행할 수는 있겠죠. 그래서 k분의 3이 1일 때랑 마이너스 1일 때 두 직선이 평행하고 한 직선은 안 평행하니까 이런 상황이 돼서 삼각형이 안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k가 3이거나 마이너스 3이면 안 만들어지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일단 요 두 개 교점부터 구하면 되겠죠. 그래서 2x가 6이니까 x는 3, x가 3이면 y는 마이너스 1. 그래서 저 두 직선은 3, 마이너스에서 만납니다. 그러면은 얘가 이 점을 지나면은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겠죠? 3, 마이너스 1에서 만나겠죠? 그래서 9 플러스 k가 4니까 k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가능한 k 값은 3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5 이렇게 세 개고요. 곱하면은 45 이렇게 되겠습니다.